자, 제가 이번에 가져온 종목은 케이에이치바텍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시장 정리를 통해서 최근에 애플의 폴더블 관련된 소식도 제가 전해드렸었고, 그리고 삼성 역시 반도체가 조금 힘들다 보니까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 부분을 헤쳐나가려고 한다라는 부분 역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제대로 이 케이에이치바텍과 연동이 돼서 가격의 상승으로 연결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의 끝이 아니라, 야, 이거 잘 하면은 예전에 영광 한 번 더 볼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걸 보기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나오는 내용을 보자면 이 케이에이치바텍은 폴더플, 다시 폴더블 폰, 그 중에서도 외장 힌지의 절대 강자입니다. 그러니까 힌지라는 게 안쪽 힌지가 있으면 바깥쪽 힌지가 있거든요. 그 바깥쪽 힌지를 케이에이치바텍에서 생산 후 납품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원래라면 이 폴더블 쪽 관련해가지고는 한국을 기준으로 삼성 쪽 위주로만 납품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 이제 확장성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아쉽긴 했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자국에 있는 여러 가지 기업들과 협약을 맺어서 자국의 제품을 쓰려는 모습을 보여주곤 했으니까요. 그러면 결국에 삼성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기업이 이 바텍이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 근데 이 삼성 자체로만 놓고 보더라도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반도체가 조금 힘을 못 쓰니까 폴더블로 이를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이게 어느 정도 통했는지 최근에 이 핸드폰의 재고가 조금씩이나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판매가 되었다라는 것이고, 바텍 역시 주문량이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러한 흐름이 이어지게 된다면, 아, 일단은 실적적인 부분에서 현재 위치에서 그렇게까지 걱정할 필요는 없겠구나. 이걸 첫 번째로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왜 그러냐 하면은 중화권 내에서도 이 폴더블의 퀄리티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는 바텍이 압도적이거든요. 그러면 어, 야, 이거 도저히 못 써먹겠는데 우리는 퀄리티를 바란다 라고 하면은 바텍에 주문을 넣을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시장 전체가 커지면은 당연히 판매되는 이 부품 역시 더욱더 잘 팔릴 겁니다. 그러다가 애플 폴더블 시장 진출한다고 확정을 냈는데 여기에도 납품이 시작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애플이 이 판매 대수를 어떻게 보면 인질 삼아가지고 단가를 후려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래도 실적적인 부분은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애플이 퀄리티 높은 제품들만 출시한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아직 퀄리티가 올라오지 않은 중국은 뭔가 이상하잖아요.
바텍 거 쓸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걸 생각을 한다면 향후의 미래로 놓고 봤을 때 성장성도 확보를 해놓은 상황이다. 연결해서 보기가 괜찮은 것이죠. 그렇게 저는 이 리포트가 단순하게 조금 올라가고 끝 이게 아니라 잘하면은 향후의 미래에 연결될 수 있는 이런 흐름까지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나오는 수급이 어떻냐? 자, 보통은 이렇게 양봉 나오는데 저항에서 맞아 떨어지면은 이 외국인이랑 기관이 그동안 많이 매수를 했다가도 매도를 하는 경우의 수가 많이 생깁니다. 근데 지금 어떻죠? 여전히 매수하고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위쪽의 저항을 뚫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오늘 종가에 이거 플러스 유지되는데 이 위에서 가격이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어, 야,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다음 사백팔십일 선까지 노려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현재 위치에서 굳이 매도를 하거나 할 필요가 없어 보이는 게 뭐냐? 자, 볼린저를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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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이러한 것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 이십일 선 완벽 이탈 전까지는 반등을 주려는 모습 꾸준하게 보여주곤 합니다. 시간이야 걸리긴 하겠지만 여기 혹은 여기 여러분들 성향에 맞춰서 이탈하기 전까지는 그 다음 스텝 계속 보셔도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왜 사백팔십일 선 위쪽은 물음표를 띄면서 아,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냐면요. 여기에 개미들이 정말 많이 물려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본전까지 오면 일단 팔려는 성향이 있으시잖아요. 개미들 다르겠냐라는 거죠. 똑같아요. <laughs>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아래까지는 수월하게 가다가도 이 부분에서 잠깐 멈춤멈춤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 자, 그러면 방금 말씀드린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정리를 최종적으로 해보도록 하자면, 자, 일단 케이에이치바텍은 뭐다? 바깥쪽 힌지, 폴더블 쪽에 굉장한 강점이 있는 기업이다. 그런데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기대감이 좋다. 그래서 실제 지금 저항을 맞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이랑 기관의 수급이 매우 훌륭하다. 이거 계속 이어진다면 수급 때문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성향에 따라서 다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볼린저 밴드 상단 혹은 이십일 선 이 맞춰가지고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 보시면 좋겠어요. 완전 짧게 본다면 볼린저 밴드 상단이고요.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볼 거면 이십일 선을 기준으로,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 이만 원에 대략 한 사백팔십일 선 요 라인 있죠. 여기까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그 이상은 매물대니까 조심하시길 바라며 이렇게 한번 정리를 맞춰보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정리를 한번 싹 해봤는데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멤버십 영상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와, 최근에 폼이 정말 좋습니다. 이거 가볍게만 좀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이전 거 수익 난 거 굉장히 많지만 그냥 최근 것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랬을 때 자, 천보라는 종목 바로 첫 번째 영상 찍었을 때 제일 맨 위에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종목 어땠었냐면 자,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자, 여기에 성우 하이텍이라고 보이시죠? 이 종목 역시도 말씀드리고 나서 이십칠 퍼센트 더 올라갔습니다. 그 이외에 이 안에 있는 종목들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 이상은 다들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삼월 일일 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그랬을 때 어떤 것들이 있느냐? 자, 일단 바로 먼저 유니드 비티 플러스 있죠? 이 종목 어땠냐? 예, 말씀드리고 이십삼 점 삼 퍼센트 더 올라갔습니다. 그 이외에도 뭐 에이치에스피, 다시 에이치피에스피 서진시스템 명신산업 있는지 볼까요? 자, 여기 에이치피에스피 보이시나요? 여기 딱 보시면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이 점 오사 퍼센트 올라갔고요. 그런 다음에 서진시스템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그랬을 때 바로 다음에 서진시스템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익률은 여기선 팔 점 이라고 하는데 더 올라갔죠. 그리고 명신산업도 있는지 볼까요? 여기 명신산업 요 자리에서 맥점 잡아 여러분들께 안내드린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팔 퍼센트 이상 올라갔고 여기서 언급 안 된 종목들도 한 삼에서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 정도는 다 찍어준 걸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만큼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들의 후속으로 또 영상을 찍었습니다. 멤버십으로 올라올 예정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주에 적으면 한 번에서 많으면 두 번 정도까지도 이제 괜찮은 종목들 골라갖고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여러분 구독 옆에 멤버십 가입하기라고 있잖아요. 요거 한번 누르시고 들어와 보시죠. 이 가격적으로 놓고 봤을 때 요즘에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좋은 공부하고 좋은 자료들 얻어가시라고 되게 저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런 것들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결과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며 여러분들 모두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기원하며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